경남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또 거제 고현교회 박정곤 목사입니다. 저는 자료집 이십 페이지, 어, 우리 경남기독교 총연합회는 에, 도지사님을 만나서 예배를 계속 드려왔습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리고 또 자료집 나중에 나가면서 몇 가지 또 외국의 사례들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팔월 이십삼일 주일 경남 지역 모든 교회에 경남도지사님의 긴급 행정명령, 교회 비대면 예배 전환 행정명령이 해당 지자체장 공문과 함께 전달되었습니다. 공무원들이 일일이 교회를 방문하여 심지어 예배 중인데도 예배를 방해하면서까지 공문을 전달하였습니다. 그 내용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삼일 영 시부터 별도 해제시까지 경상남도에 소재하는 모든 교회는 예배 시 비대면 예배로 전환하고 기타 대면 모임, 행사, 식사 등을 금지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행정명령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팔십 조에 따라 형사처벌될 수 있다. 위반으로 감염이 확산되어 발생하는 방역 비용 등에 대하여 구상권을 청구하게 되며 관련 규정에 따라 고발 조치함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하면서 당시 전국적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 격상에 따라 감염병의 전파 차단을 위한 긴급한 조치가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공문을 받아들고 제일 처음으로 들어온 것이 환란이 닥쳤구나. 왜냐하면 우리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예배는 우리가 흔히 생명을 걸고 지켜야 한다. 실제로 우리가 그렇게 지금까지 지켜왔지 않습니까? 한 번도 타의에 의해서 예배가 방해받거나 제한받지 않았는데 이제 예배를 드리지 못할 뿐만 아니라 모일 수도 없고 그것도 무기한으로. 이러한 환난 앞에서 시편 사십, 오십 편 십오 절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또 경남기독교 총연합회 대표회장으로서 여기에 대한 대책을 상고하게 되었습니다. 월요일 날 긴급히 경남기독교 총연합회 회장단과 경남성시화운동본부 회장단이 모여서 대책을 논의하고 화요일 오후 두 시에 경남 십팔 개 시군 또 이십일 개 시군구 기독교 대표 지도자들 월요일 저녁에 연락해서 화요일 오후 두 시에 모였는데도 거의 다 모였습니다. 그만큼 상황이 심각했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오후 네 시에 도의회 의장님을 만나고 오후 여섯 시에 도지사님을 만났습니다. 도지사님을 만나서 진솔한 대화를 나누면서 한국교회의 현실과 상황에 대해서 간곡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로 모든 국민이 힘든데 우리 종교인들은 더 힘들다. 종교인은 신앙의 힘으로 어려움도 극복하고 자살 충동 같은 것도 믿음으로 이겨내는데 지금 생활이 힘든데 예배와 모임마저 할 수 없으니까 우리 신앙인들은 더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실제로 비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교회가 불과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상가 미자립 개척교회와 고령화된 농어촌 교회는 비대면 예배가 불가능합니다. 모여야 하는데 모이지 못하니까 삶이 힘들고 신앙생활도 힘들고 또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이미 육 개월이 지났지 않습니까? 교회가 문을 닫은 교회도 있습니다. 건축 이후에 경매에 나온 교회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사모님들과 자녀들은 어떻게 생활해야 합니까? 목회자들은 생존을 위해서 이 길 가는 것이 아니고 사명을 위해서 살아가는데 실제로 최저임금에도 턱없이 모자라는 사례를 받으면서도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 때문에 이 길 가는데 지금 코로나 상황의 장기화로 인해서 너무 힘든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불신자도 내 국민이고 신앙인들도 다 같은 국민이지 않습니까? 법과 행정은 모든 국민, 모든 종교에 동일하게 적용되어야 하는데 만약 법과 행정이 그렇게 공평하다면은 우리 신앙인들은 더 앞장서서 협력하고 노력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그렇게 느껴지지 않으니까 참 안타깝습니다. 지금 마치 교회가 코로나십구의 확산의 주범인 양 당국자와 언론이 왜곡 호도하고 있는데 객관적으로 보면 너무 억울합니다. 사실에 입각한 정확한 정보와 공정한 보도가 언론이 걸어야 할 정도인데 우리나라 언론은 지금 너무 편향, 왜곡된 보도로 마녀 사냥하듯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육만 개가 넘는 교회가 있고 약 일천만 명의 기독교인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코로나에 감염된 교회는 스물일곱 교회, 이것은 팔월 이십오일 현재를 말합니다. 육만 개 넘는 교회 가운데 스물일곱 개 교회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천사백여 명밖에 안 됩니다. 팔 일오 광화문 집회 참석한 사랑제일교회를 빼면은 육백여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것도 교회에서 감염된 경우는 열 교회가 되지 않습니다. 다 외부에서 감염되었는데 감염된 줄 모르고 교회 예배에 참석했다가 확진자로 판정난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교회는 이 차 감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당국자와 언론은 마치 교회가 코로나 감염의 온상인 양 사실을 왜곡하고 책임을 전가하니 정부의 방역정책에 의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어느 커피점이나 식당, 유치원이나 병원, 백화점 등에서 확진자가 나오면 그 매장, 그 유치원, 그 병원, 그 백화점만 폐쇄 방역하지 전국에 있는 모든 매장, 모든 유치원, 모든 병원, 모든 백화점을 다 폐쇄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유독 교회에 대해서만 이렇게 하십니까? 교회에 대해서도 일반 사회와 똑같이 공평하게 공정하게 대해주면 좋겠습니다. 확진자가 나온 교회는 백 교회든 천 교회든 다 일반 교회와 사회와 같이 폐쇄 방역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방역 수칙 철저히 지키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준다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지금이라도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육만여 교회 가운데 확진자가 나온 교회는 스물일곱 교회, 당시 일만 명 가까운 확진자 가운데 교회발 확진자는 육백여 명밖에 안 됩니다. 팔 일오 광화문 집회 참석 사랑제일교회를 포함해도 천사백여 명입니다. 천만 명 가운데 영 점 영이 퍼센트도 되지 않는 천사백 명 남짓입니다. 그런데도 총리는 일전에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확인하지도 않고 코로나 감염자의 오십 퍼센트가 교회로부터 나왔다는 무책임한 말을 하여서 사실을 왜곡하고 우리 국민들을 속이고 기독교를 참 힘들게 했습니다. 이건 사실과 달라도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교회를 향한 무슨 의도를 가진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듭니다. 전국 대부분의 교회는 철저한 방역 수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교회는 청정지역 중에 청정지역입니다. 이러한 형편을 잘 살피셔서 좋은 소식을 주시면 좋겠다고 도지사님에게 간곡히 말씀을 드리고, 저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서 우리 교역자들과 함께 두 시간이 걸려서 마산에 가면 모악산 그 중턱에 주기철 목사님이 기도하셨던 십자바위가 있습니다. 거기 매일 올라가서 새벽 두 시까지, 그 팔월 말에는 또 태풍이 몰려올 때 아닙니까? 그런데도 상황이 너무 다급해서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란 하나님 말씀 붙잡고 간곡히 기도했습니다. 목요일 오후 경남도지사님이 긴급행정명령을 내린 지 불과 오 일 만에 도민의 고청에 귀 기울이시고 융통성 있는 행정지침을 내려주셨습니다. 비대면 예배가 힘든 교회들은 철저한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기존대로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고, 규모 있는 교회들도 한 공간에 오십 명씩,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삼백오십 명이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일 부, 이 부, 삼 부 하면은 천 명 이상이 예배를 드리게 되지요. 또 식사는 금지하고, 이 명령은 모든 종교단체에 동일하게 적용한다고 행정의 융통성, 공평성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김경수 경남도지사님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 소식을 듣고 정말 경남 지역의 목회자와 성도들이 얼마나 감격한 줄 모르고, 우리 경남은 그때부터 지금까지 전국이 예배에 어려움을 겪었지만은 계속해서 예배를 잘 드리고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좀 건너가서 이십사 페이지 나가며 칠 번. 저는 가끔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의 취임사를 읽어보고 때로는 설교 시간에 소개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대통령님께서 초심으로 돌아가셔서 취임사에서 밝힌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신다면은 지금 우리나라가 얼마나 아름답고 좋은 나라가 되었을까 하는 생각을 종종 합니다. 우리 대통령님께서 남은 임기 동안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기도하며 부탁드립니다. 문재인 정부 백 대 국정과제가 있습니다. 그 첫째, 국민이 주인인 정부, 전략 이, 소통과 통합으로 통합하는 광화문 대통령. 그 여섯 번째, 국민 인권을 우선하는 민주주의 회복과 강화, 법무부, 행안부 인권위. 둘째, 내 삶을 책임지는 국가에서 전략 네 번째, 노동존중 성평등을 포함한, 포함한 차별 없는 공정사회를 국정과제로 제시하셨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추구하는 국정 모토 중에 공정사회가 있습니다. 이는 문재인 대통령님의 취임사에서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기회는 평등하게, 과정은 공정하게, 결과는 정의롭게. 이것은 비단 개인뿐만 아니라 단체에도 해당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 목표입니까? 엄마 찬스, 아빠 찬스 없이 만민에게 기회는 평등하게 주어지고 공정한 과정을 거쳐서 정의로운 결과가 나오는 나라. 우리나라가 그런 나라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정말 그런 나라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현 정부의 국정과제는 어떤 면에서 국민과의 약속이기도 하지요. 그 약속대로 우리 대통령님이 모든 국민과 소통하고 오천이백만 모든 국민을 통합하고 우리 모두의 대통령이 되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특정 소수의 인권이 아니라 모든 국민의 인권을 소중히 여기고 모든 국민, 특히 우리 국민 오분의 일을 차지하는 일천만 기독교인들의 그 간절한 외침에도 귀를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 다수의 기독교인들이 절대로 용납할 수 없어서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포괄적 차별금지법과 낙태죄 폐지와 관련하여 우려를 포함, 표하면서 호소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셔서 기독교인들이 더 이상 길거리에 나오지 않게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심각한 문제가 저출산 문제이지 않습니까? 이 문제 해결하려고 오랜 세월 동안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붓는데도 효과가 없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출산은 일 년에 삼십만 명이 안 됩니다. 그런데 낙태죄만 다시 유지하면은 이 문제 단번에 해결됩니다. 일 년에 공식적으로 낙태하는 사람은 오만 명 정도라고 하는데 실제적으로 현장에 있는 의료인들과 이분들을 보면은 오십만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삼십만 명이 출산하에다가 오십만 명이 낙태를 원하면 팔십만 명입니다. 그러면 저출산 문제는 단번에 해결되는 것입니다. 코로나 정국을 지나면서 전국의 교회들은 정부의 방역 정책에 적극 협력하며 코로나 퇴치를 위해서 기도하며 협력해 왔습니다. 우리 경남기독교 총연합회만 하여도 코로나 초기 그 마스크, 마스크 구하기 힘든 그때에 일만 장의 마스크를 경남도에 전달하고 지난 팔 일오 집회 때는 일억 원을 모아서 어려운 경남도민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각 시군 기독교연합회에서는 또 얼마나 도왔겠습니까?
지금도 교회는 이 사회의 어둠을 밝히며 소외된 이웃을 품고 돌아보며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일천만 기독교인들은 변함없이 나라를 사랑하며 대통령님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코로나 확진자가 나온 교회는 백 교회든 천 교회든 만 교회든 오만 교회든 다 폐쇄하고 방역하라는 겁니다. 일반 사회처럼. 그리고 나머지 교회들은 방역수칙 지키면서 예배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겁니다. 그게 공평한 것이지 않습니까? 이천십일 년 십일월 현재 우리나라 코비드 현황은 이만 칠천 명이 넘고 사백팔십칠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 중에서 교회에 감염된 것은 전국 육만여 교회 가운데 마흔일곱 개 교회 천육십구 명입니다. 육만 교회 가운데 마흔일곱 교회니까 교회에서의 감염은 영 점 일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일천만 명 가운데 천육십구 명이니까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전체 확진자 이만 칠천칠백구십구 명 가운데 교회 확진자는 천육십구 명이니까 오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다른 곳에서 감염된 상태에서 교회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 대부분이고 교회에서의 감염자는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전체 육만여 교회 가운데 영 점 일 퍼센트 되지 않는 교회에서 확진, 확진자가 나왔다고 구십구 퍼센트가 넘는 교회의 예배와 모임을 제한함으로 말미암아 지금 우리 교회들이 계산하기 힘든 영육간의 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 보상은 누가 하고 어디서 받아야 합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법과 행정은 공평하고 공정해야 합니다. 코로나십구의 방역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국민, 모든 단체, 모든 종교에 동일하게 합리적으로 적용을 해야 합니다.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외국의 예를, 저희 교회가 선교를 많이 하다 보니까 전 세계 선교사님들 카톡이 연결돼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사례를 좀 보내달라고 했는데 그 가운데 이탈리아, 스페인, 독일 경우만 소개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이탈리아는 구십구만 오천사백육십삼 명의 확진자에 사만 이천삼백삼십만 명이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전역에서 밤 열 시부터 다음날 새벽 다섯 시까지 통행 금지를 합니다. 모든 식음료장, 식당, 펍, 카페, 젤라테리아, 파스티체리아 등 영업시간을 새벽 다섯 시에서 오후 여섯 시로 제한을 합니다. 헬스장, 수영장, 영화관, 공연장, 클럽, 게임장 운영 준비, 중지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와 성당의 미사와 예배는 제한하지 않았습니다. 방역수칙 지키면서 하라는 겁니다. 로마 현지에 있는 우리 후배 목사님으로부터 제가 보고를 받은 것입니다. 스페인 같은 경우 백삼십팔만 천이백십팔 명의 확진자에 삼만 구천삼백사십오 명이 죽었습니다. 스페인 대부분 지역은 밤 열 시부터 이튿날 여섯 시까지 통행금지령을 내렸습니다. 공공장소 및 사적 공간에서 모임 규모를 줄였습니다. 그런데 공적 모임과 교회의 예배는 허가된 건물 안에서 삼분의 일이 모이라는 것입니다. 독일의 경우입니다. 독일은 칠십일만 오천육백구십삼 명의 확진자에 만 천칠백팔십일 명이 죽었습니다. 지난 십일월 이일 독일은 이 차 록다운에 들어갔습니다. 레스토랑, 바, 클럽, 피트니스, 스포츠 시설, 레저 시설, 숙박업소 모두 폐쇄되었습니다. 그러나 학교, 유치원, 병원, 슈퍼마켓은 문을 열었습니다. 왜? 필수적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교회도 허락이 되었습니다. 기자회견장에서 메르켈 수상에게 기자가 질문을 했습니다. 이 상황인데 왜 교회도 문을 열었습니까? 그때 메르켈 수상이 우리나라는 종교의 자유를 행사하는 일이 헌법에 의해 명시되어 있고 이는 헌법학자들의 견해를 빌리더라도 학교와 유치원을 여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일입니다. 교회의 선기능과 역할의 중요성을 잘 알고 하신 것이지요. 물론 만일 학교와 유치원을 닫아야 하는 상황까지 발생한다면 교회도 닫아야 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 사회 일각에서 참 안타까운 것은 마치 교회가 코로나 확산의 주범인 양 하는데 사실과 전혀 다르다는 것입니다. 정말 객관적이고 정확하고 진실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착하고 선하고 희생적으로 세상을 섬기는 교회를 공격하고 왜곡하는지 모르겠어요.
독일의 경우 참 부럽습니다. 우리는 신본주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이길 수 없는 역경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는 인간이 감당하기 어려운 큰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기도와 예배, 신앙의 힘으로 그 역경을 극복해 내었습니다. 우리나라도 헌법에 보장된 종교의 자유를 그렇게 보장해 주어서 한국교회의 예배가 회복되고 모임이 회복되어서 교회가 힘을 얻고 세상이 힘을 얻고 성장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우리 교회가 더 많이 헌신하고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날에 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